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 부르심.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주님의 부르심에 대해 말할 때 가장 중요한 내용, 곧 부르시는 분의 속성을 잊기 쉽습니다. 이 세상에는 바다와 산과 거대한 해빙의 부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름은 언제나 소수의 사람에게만 들립니다. 부름은 부르는 자의 속성이 표현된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부르는 분과 같은 속성이 있을 때 그 부름이 들립니다. 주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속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의 표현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그분의 완전하신 섭리 가운데 다른 사람이 아닌 오직 우리만 인식할 수 있는 음성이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사건 속에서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과 그 음성에 관해 자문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할 때 우리에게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내 속성의 메아리가 아닙니다. 따라서 주님의 부르심은 우리가 뭘 좋아하는지, 개인적 성격은 어떠한지에 대해 고려하지 않습니다. 만일 자신이 좋아하는 것과 자신의 성격에 맞는 것만을 고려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결코 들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들어가면 그때 나는 이사야가 있었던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사야의 영혼은 엄청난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맞추어졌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의 놀란 영혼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자신의 음성만을 들을 귀가 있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영역 속에 들어가려면 우리에게 근본적인 깊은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실 때 이 부름은 단순한 이사야의 개인에 대한 부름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속성 자체가 우리를 각기 사명자로 부르셔서 당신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사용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늘 애를 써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부르셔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당신의 사명을, 당신의 소명의 비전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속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에 잘 순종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의 마음에 받아들여서 또 그것을 붙들고 기쁨으로 나아가는 아름다운 삶인 것입니다. 오늘 내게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이 있다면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기울임과 동시에 하나님께 순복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의 뜻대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시여, 하나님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순종하여서 당신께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그 목적대로 온전하게 쓰임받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